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. 여기는 경상남도 합천군 내천리입니다. 마을 입구에 왔고 여기 전두환 전 대통령의 생가를 보러 왔어요. 마을 입구에 이정표가 잘 되어 있네요. 이제 걸어서 가볼게요. 걸어가다 보면 여러 주택들이 있어요. 왼쪽에는 농업용 트랙터랑 비료 같은 것들이 보이네요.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마을 초입에서 조금만 더 가면 바로 보일 거예요. 여기 돌담으로 둘러싸인 주택이 전두환 전 대통령의 생가입니다. 집 크기는 지금 봐도 꽤 큰 편인데 옛날에는 더 크게 느껴졌을 것 같아요. 앞에 설명문이 있는 곳도 있어요. 경상남도 합천군 율곡면 내천이길 십이 삼에 있다고 하네요. 전두환 전 대통령이 둘째 아들로 태어나서 사관학교를 거쳐서 군인이 되었고 이후 십이 십이 사태를 겪고 새로운 법에 따라 대통령이 되었다고 적혀 있어요. 영어로도 적혀 있어서 외국인 관광객들도 볼 수 있어요.
이제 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옆에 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조명 같은 것도 있는데 이 조명이 디테일한 부분을 보여줘요. 그래서 한번 쉬어가면서 찍어보았습니다. 이제 쭉 계속 가볼게요. 밑에 많은 돌이 있어서 잔디를 밟지 않게 해놓았네요. 관리 상태가 갈라져 있는 걸 보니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. 계속 가볼게요. 돌도 있고 항아리들도 보이네요. 전통 한옥이라 고풍스러운 느낌이 있어요. 방은 두 개이고 부엌이 하나로 본관이 구성되어 있어요. 첫 번째 방 안에 들어가 볼게요. 여기 사진들이 있는데 팔십팔 올림픽 관련 사진도 있고 개통식 사진도 있어요. 대통령과 대화하는 사진도 있어요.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과 비슷한 분위기예요. 지금 부엌으로 가볼게요. 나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커다란 가마솥 두 개가 눈에 띄어요.
옛날 방식으로 장작불을 붙여 음식을 조리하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. 이렇게 둘러보고 있는데 지금 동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입니다. 전두환은 약 사십 년 전에 오십칠 비상계엄 전국 확대 조치를 했어요. 그 전에는 제주도를 제외한 지역에 한정되어 있었는데 전국적으로 확대된 사건이에요. 이천이십사 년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오후 열한 시에 대한민국의 비상계엄을 선포했어요. 선포된 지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가결되어 두 시간 일 분 만에 법적 효력을 상실했어요. 오늘날 일어난 비상계엄은 사십사 년 육 개월 십팔 일 만에 일어난 일이에요. 이제 화장실로 사용됐을 걸로 추측이 되는 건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는 잔디 깎는 기계로 보이는 게 하나 있고요. 문을 열고 들어가니 바로 용변을 볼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참 신기한 물건이 한 개 발견됐는데요. 실제로 쓸 수 있는 휴지가 있었다는 겁니다. 휴지가 있는 걸 보면서 이거는 관리자가 가져다 둔 건가 아니면 원래부터 있었던 걸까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 이제 다시 집으로 갈 시간입니다. 합천 꽤 먼 곳에 왔습니다.
자가용 이용하시는 분들은 바로 전두환 전 대통령 생가라고 검색하면 바로 나오시고, 그리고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은 합천 버스터미널로 오셔서 택시를 이용해서 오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. 버스가 많이 다니지 않고 조금만 다닙니다. 그리고 여기 마을 입구 부근에 공용 화장실도 있으니 여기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